투수전이 될 것 같습니다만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사
삼 구 삼진 대단합니다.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.
국가대표 일 루
삼진 타자 삼진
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,
담장 너머로 갑니다.
결국 이 타자 빅보이 이대호 선수.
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.
이 선수 그래도 쳐줄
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쳤습니다. 수비 여기서 안타가 터지면 이 루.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쳤습니다. 일 루수 첫 아웃! 아웃입니다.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.
국가대표 이 루 공끝이
스트라이크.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 여기서 한 이 루.
삼성 라이온즈의 기...
쳤습니다. 수비수 일 루수 타석의 이정훈 선수입니다.
정교한 타
심판 정확하네요. 삼진아웃.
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
모범 에프에이 최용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수비수 안타 이 루 이 루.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.
이병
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
대성불패 구대성 선수,
쳤습니다. 수비수 안타입니다. 수비 수비수가 빠 이 루수 삼 루로 송구.
장효조 선수 과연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중견수 수비의 중견 중견 세이프했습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가 삼 루에서 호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스트라이크!
투수 이구
점수차가 더 벌어지네요. 아, 이러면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쳤습니다. 수비수가 안타! 이 루 이 루! 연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수비수 뜬공 이 루수 잡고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공이 매섭습니다. 타자 삼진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여기서 안타가 터지고 삼 루 삼 루! 바람의 아들 이종범이 타석에 들어섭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.
전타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안타입니다. 이 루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수비를 완전히 가리는 안 중계 플레이. 삼 루 삼 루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일 안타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오익수 이 루. 유격수 세이프입니다. 세이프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
쳤습니다. 수비수 안타입니다. 안타. 수비의 중계 삼 루 삼 루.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타격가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지금 이 투수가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안타 삼 루 삼 루.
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타격감.
쳤습니다. 수비수 수비를 완 홈성공 홈으로 홈으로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김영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
에이.
담장 너머로 갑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 스트라이크.
지금 스윙은 너무 무뎠어요. 저런 어설픈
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 이번 회 쐐기점을 뽑아냈습니다. 경기가 쉽게 진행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오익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타격감 괜찮.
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오,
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 경기
담장 너머로 갑니다. 아, 오늘 이 타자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김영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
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좌익 경기 끝났습니다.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